예, 두릅이 벌써 이렇게 이 정도로 올라왔네요. 폈네요. 상당히 많이 폈죠. 예, 여기. 아이고, 키가 커서 이제 낫을 갖고 와서 잡아 휘어가지고 따야겠네요. 높아서 못 따겠어요. 이게 나무두릅이요. 나무두릅, 어이구, 저게 높이가 한 삼 미터, 삼 미터 높이 정도 돼요. 내 손을 쭉 뻗어도 안 닿아요. <laughs> 내 손을 쭉 뻗어도 한 삼 미터 되겠어요. 아이고, 저렇게 높이. 저거 한 사 미터 되겠네. 이게 야차야 따기가 좋지. 저렇게 높아버리면은 이제 낫이나 갈쿠리를 갖고 와서 따야지 못 따죠.